저희는 니스에 도착했고요. 지금 아침 9시 반 10시도 안 됐는데 체크인을 해줬어요. 저희는 family suite로 했고요. 화장실은 들어오자마자 구분돼 있고 거실, 방 구분돼 있는 구조입니다. 욕조는 없지만 엄청 좋은데? 유럽에서 이 정도면 뭐. 그게 나중에 소파 bed로 될 거라서 나눠서 잘 수 있고 공간도 넓고 방도 괜찮고 방 안에 화장실이 없고 밖에 있구나. 그쵸?
응.
여기 니스 시내고 이렇게 돼 있구나.
나오고 너무 이쁘다.
응, 예뻐.
경치가. 아, 예쁘다.
수돗물 나오는 거네.
응. 어, 그래. 요거만.
네.
영상 올릴 때는 생폴드방스 폴드방스만 이렇게 올리고 15분 이내로 그렇게 우리가 하는 거죠.
고요.
응. 그러네. 그럼 이제 다니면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이런데 저쪽 가요.
응.
응. 아, 저 끝에 꽃 하나 있는 거.
있네.
뭘 그렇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희한하네.
예. 싸움할 것 같은데? 너네 싸우면 안 돼. 응. 싸우는 거다. 꼬리가. 아. 귤 어머니 드시고 싶은 거 담으세요.
응.
크루아상이 어디 있을 텐데. 여기도 있구나. 먹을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응. 아, 방금 진짜 귀여워.
감자도 너무 이뻐.
크루아상. 동훈이한테 전화해야겠어요. <laughs> 막. 제 가방이랑 어머니 가방 잘 봐주세요.
응?
칸에 왔습니다. 레드카펫 행사하는 데고요. 부대찌개, 장아찌, 김, 햇반. 뭐 어머니 비디오인데. <laughs>
응? 비디오야? <laughs> 난 찍는 건 줄 알고. 응, 맛있게 먹을게.
네.
고마워.
<laughs> 제가 이번에 산 전기장판. 너무 좋아요. 유럽 여행 때, 겨울 여행 때는 꼭. 그리고 이거 화장품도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아침 5시도 안 된 것 같은데 누룽지, 장아찌, 크크.
제대로 돼.
조식. 아, 맛있겠다. 크레페. 맛있겠다. 어떡해. 꽤나 괜찮네요. 유럽 조식 진짜 별론데 원래. 우와, 이 정도면 훌륭하다. 이 정도 가격에.
프랑스 달걀 진짜 맛있어요. 하프도도 있고 커피도 있고. 남프랑스는 아, 시끄럽네. 헬리콥터가 대중교통이 잘 돼 있어서 렌트카보다 이제 절약하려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은데, 그래도 렌트를 하면 소도시 구석구석을 갈 수 있으니까 또 장점이 많죠. 뭐 물론 돈이 많이 들긴 하지만. 우와, 진짜 참 여기 남프랑스는 고후드르 시옹, 어제 갔던 생폴드방스 다 이렇게 절벽에 바다 쪽으로 보고 지어놓은 게 많아요. 어머, 예쁘다. 입구부터 예뻐. 주차비가 너무 비싸니까 빨리빨리 가야 돼. 예쁘죠?
수연아 사진 찍어.
여기 1시간은 돌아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니야.
더 걸리려나? 아니.
아, 그냥 하는 대로 해.
아, 얘는 주차 때문에 아주 신경이.
가는 데마다 이렇게 있어.
와, 예쁘다.
쓸래?
<laughs> 샤또 에즈. 겨울에 샤또 에즈는 운영을 안 하는 것 같고, 여기구나.
아, 여기?
네. 근데 되게 입구는 별거 아니게 생겼네. 이 레스토랑이 진짜 유명해요.
그래?
미슐랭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래요. 여기가 풍경이 막.
그래, 여기.
예, 네, 그래요.
미슐랭 써있네.
예, 2025년에도 했구나. 여기가 근데 겨울에 아마 운영을 안 할 거예요. 여기 호텔이고.
그래?
네.
그러네.
여기다. 우와, 진짜 예쁘구나.
예쁘네.
너무 예뻐요.
자, 여기 서 있어. 찍어줄게.
우와.
그렇게 찍으면 어때, 수연이 이렇게.
여기요?
응.
그래도 예쁠 것 같다. 잘 왔다.
오. 아, 이것 좀 봐.
<laughs> 아, 첫 번째 잘 왔다, 진짜. <laughs> 네. 우와, 멋있다.
너무 멋있지?
응. 어.
영상을 찍어. 동영상을 찍든지. 아, 진짜 멋있네. 저 꼭대기.
우산이요, 우산. 우와. 우와.
얘를 이게 자생해서 키우는 거잖아.
근데 어머니 해가 이렇게 비치면 더 이쁠 것 같긴 해요.
그래?
햇빛이 나면 바다가 더 파랗게 보이고 그러면 이쁠 것 같아.
아휴, 너무 멋있다. 저 꼭대기.
지금 지하철 정류장 올라가고. 우와.
말도 안 되네.
멋있네.
오.
뭐야?
8유로. 한 14,000원?
14,000원.
네.
싸진 않다.
비싸죠. <laughs>
요거밖에 안 되는데.
네.
근데 풍경은 어마어마해.
어머니 거기 진짜 잘 나온다.
그래?
네. 모나코에 왔어요. 이제 카지노 쪽 가고 크리스마스라서 이런 거구나. <gasps> 앞에 이쁠 것 같아. 우와.
너무 이쁘다.
우와, 진짜 이쁜데? 음악까지 막 나오고 이러니까.
너무 좋다.
<gasps> 진짜 예쁘다. 이런 슈퍼카들도 많고.
사람들 많네. 아, 마켓은 아니고 그냥 장식인 응.
그냥, 어.
애들 좋아하겠다.
여기가 카지노.
아, 그러네.
응.
그냥 어디 있어?
<gasps> 시퍼렇네. 근데 물이 왜 이렇게 맑아요?
아, 그러니까.
다 보여.
여기야 뭐 깨끗하지.
수영해, 수영해. 지금 수영하고 있어요. 이 날씨에.
어디?
저 왼쪽에 바다, 아니 왼쪽에 밑에 바다에서.
저기.
여기.
그러네.
예쁘구나.
응.
저기가 모나코 대공궁이고 들어가려면 입장료가 22유로 정도 되는 것 같아서 저희는 겉에서만 보고 이제 가려고요. 주차를 따로 했고 시내에서 걸어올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여기 올리브오일 사러 왔어요. 여기 니스 남프랑스 쪽에 올리브오일 발사믹 유명하니까 사가지고 가야죠. 여기입니다.
응, 찍으려고?
올리브 오일 네, 찍으려고요.
엄청 싸다.
엄청나죠?
응.
빵은 진짜 싸. 미니 크루아상은 0.39예요.
언니도 있네. 예쁘지?
뭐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어. 어. 빨간 무.
응. 아니 저거 놀이기구인데 미쳐. 저희 지금 방 앞이거든요. <laughs> 미치겠다 진짜. 플리마켓을 하고 있어서 아침 일찍부터 여기 왔어요. 한번 구경할게요.
J'ai rien fait chez moi encore.
차가
귀여워.
니스 바다. 아침에 왔는데 햇살이 정말 어마어마하다. 우와. 이게 여름에는 사람 가득 차 있겠죠? 되게 깨끗하구나. 수영할 만하네. 우와, 깨끗하다. 신기해. 반짝반짝반짝반짝. 장난 아니야, 진짜. 아, 이거 귀여워.
햇빛 엄청 따뜻하다.
여기서 남편 지갑을 하나 샀습니다. 드디어 에르메스에서.
냉. 물이 어떻게 저래?
그러니까.
오, 물 색깔 봐.
색깔도 좋지만 투명하게 속이 다 보이잖아.
응.
혹시 물속은 어.
추워. 아, 그림이라. 너무 예쁘다. 니스. 너무 예뻐서 거리가. 하늘이 진짜 나라마다 세탁소를 다 간다 정말. 유럽이 제일 비싼 것 같아요. 공항 면세점에서도 이걸 파는데 이거는 니스 시내에서 사는 게 훨씬 저렴합니다. 그리고 올리브오일이랑 레몬 저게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저것도 로컬 매장이 훨씬 저렴해요. 근데 저는 저 술을 못 마시니까 못 샀는데 오시는 분들은 요거 레몬첼로라고 하거든요. 요거 로컬 매장에 가서 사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되게 유명하거든요. 와인들 쭉 있습니다. 저도 로즈 와인 2개 샀어요.
너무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